자, 주어진 문제에서 보면 점 P가 어디를 출발해서 요 A점을 출발해서 이렇게 둘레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대요. 그래서 D까지 움직인다. 어디까지 간다고? 여기까지 간대요. 점 P가 CD 위에 있을 때, 여기 위에 있을 때 X초 후에 직사각형의 넓이를 Y제곱이다. 그래서 X초 후에 직사각형 넓이를 Y제곱이다. 그럼 CD에 있으니까 여기에 있으니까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죠, 지금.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지금 사다리꼴의 넓이죠, 지금. 그쵸? 사다리꼴의 넓이라서, 그럼 어떻게 얘를 구할 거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CD에 있는 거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3초씩 움직인다면 여기서부터 12까지 오려면 3 곱하기 몇 초가 걸리냐 이거야. 3, 4, 12. 여기 4초가 걸려요. 몇 초? 여기까지 오는데 4초. 3, 6, 18. 여긴 6초가 걸려요. 그치? 3, 6, 18. 여기 18이니까 6초가 걸리고, 그럼 여기서도 4초 이렇게 있는 거죠, 지금. 그치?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찌됐든 것은 C, 이 X초라는 것은 누구보다는 커야 되는 거야? 여기 이거보단 지난 10초는 넘어갔어야 여기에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넓이니까 y는 어떻게 써야 돼? 2분의 1 곱하기 사다리꼴이니까 밑변 12 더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해야 돼요. 그러면 x초에다가 여기까지 길이면은 몇 초는 빼야 돼? 여기 10초는 빼야 되는 거죠. x초에서 몇 초를 빼? 10초를 빼야 됩니다. 그래서 x-10을 뺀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인데 거기서 얼마를 곱해야 돼? 3을 곱해야 된다고. 3. 이건 시간이니까, 그치? 그래서 3x-30을 빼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가 얼마? 여기 길이가 요거라고 지금. 3x-30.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가 얼마? 18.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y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가 되면은 끝난 거죠. 얘랑 얘랑 곱하면, 약분하면 9가 되겠죠. 9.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18. 3x 마이너스 18. 이렇게 9, 3, 27. 27x. 18 곱하기 9, 8, 9, 72, 9, 1은 9. 162를 빼네요. 네.